겨울, 겨울, 루두 나우, 추워요, 추워요, 나우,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나우마카, 쌀쌀해요, 쌀쌀해요, 나우옌, 바람이 세게 불어요, 바람이 세게 불어요, 롬랭막, 영하. 영하 뒷록 찬바람 찬바람 롱 나우 감기 감기 왓 감기에 걸렸어요. 감기에 걸렸어요. 뺀왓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라왕뺀왓뚜어이나카 눈이 와요. 눈이 와요 히맛똑첫눈첫눈히말렉눈 사람 눈 사람 똑같다 히마 눈싸움 눈싸움 깐 램바 히마 미끄러워요 미끄러워요 른 더러워요 더러워요 속값록 얼음 얼음 남캥 성탄절 성탄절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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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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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우 달로 달로 다우핑 히터 히터 히터. 목도리 목도리 파판커 장갑 장갑 둥무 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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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마개 귀마개 티피후 털모자 털모자 무엇콘삿 뭐옷 따뜻하게 입으세요 옷 따뜻하게 입으세요. 땡또아 하이 옷 온나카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세요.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세요. 아깐 나우 라왕 뺀 완나카 아프면 안 돼요. 아프면 안 돼요. 뿌어이 마이다이나카 건강 조심하세요. 건강 조심하세요. 락사 수카파두 뚜어이 나카. 겨울. 겨울. 루두나우 추워요. 추워요. 나우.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나우 마카 쌀쌀해요. 쌀쌀해요. 나우옌 바람이 세게 불어요. 바람이 세게 불어요. 롬랭막크 영하 영하 디롭 찬바람 찬바람 롬 나우 감기 감기 왓 감기에 걸렸어요. 감기에 걸렸어요. 뺀왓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라왕 뺀 와뚜어 이나카 눈이 와요 눈이 와요 히맛똑첫눈첫눈 히말렉 눈 사람 눈 사람 똑같다 히마 눈싸움 눈싸움 관련 빠 히마 미끄러워요, 미끄러워요. 른, 더러워요, 더러워요. 속가복, 얼음, 얼음, 남캥 성탄절, 성탄절, 크리스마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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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 산타. 산타 클로스 난로 난로 타우핑 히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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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도리 목도리 파판 커 장갑 장갑 둥무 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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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마개 귀마개 햇빛 후 털모자 털모자 무어 콘삿 옷 따뜻하게 입으세요 옷 따뜻하게 입으세요 땡또아 하이 오 온낙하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세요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세요 아깐 나우 라왕 뺀완 낙하 아프면 안 돼요. 아프면 안이다이나 건강 조심하세요. 건강 조심하세요. 락사 수카 어이나